먼저 제가 읽겠습니다. 14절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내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생명을 보존하라입니다. 본문의 내용에 나와 있는 것처럼 롯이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걸 들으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천사가 롯에게 말을 하지요. 하나님께서 곧 소돔성을 말하니 해가 돋기 전에 도망하여 생명을 면하라라고. 그랬을 때 롯이 이제 자녀들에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에 심판이 임하시니 빨리 이곳을 떠나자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 사위들은 뭐라고 하였습니까? 농담으로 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농담이 자크란 말로 희롱하다라는 뜻인데요. 우습게 여기고 하찮게 여겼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장인의 말을 희롱한 사위들도 문제지만 또 그렇게 들려지게 한 롯도 과연 어떤 아버지였을까? 딸들과 사위들에게요. 그러면서 우리는 과연 어떤 자녀들에게 부모인가? 나의 말은 자녀들에게 어떻게 들려지는가? 또 어떻게 신뢰함을 갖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동뜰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 해가 곧 뜨게 되어지면 심판이 시작되어지는데요. 여기서 소돔에 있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내일도 해가 뜰 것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도 그 다음 날에는 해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이 마지막이라는 걸 알 수가 없었던 건데요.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은 도적같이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깨어있지 않으면요. 이제 동이 터 해가 뜨기 시작할 무렵인데도 불구하고 롯은 머뭇머뭇하면서 지체를 합니다. 롯은 사위들에게 나가자고까지 했으면서 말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천사에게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이 미적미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였을까요?
롯은 소돔에 남아져 있는 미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롯은 엄청난 거부였지요. 그래서 거기에는 자신이 지금까지 일궈놓은 사업터, 또 재산, 또 장막, 또 어마어마한 가축들이 있어서 롯의 마음엔 아직도 거기에 미련이 있었기 때문이었는데요. 롯이 그렇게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거기에 대한 마음을 떨쳐버리지 못한 이유이기도 하는데요. 그때에 또 하나님께서 롯에게 다시 한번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얼른 도망해서 피해라고요. 하나님께서는 롯에게 많은 기회를 주었지만 결국은 그 머리로는 이해를 하는데 나가야 된다는 걸 알겠지만 움직이지 않는 겁니다. 뭐가요? 마음이요. 마음이 움직여지지 않으니 당연히 몸도 따라가지 않는 것을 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만 이해하면 그럴 수밖에 없겠지요. 머리에서 마음으로 가는 여행이 가장 길다라는 말이 있었는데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을 사랑함에 대해서 마태복음 22장 37절에 가장 첫째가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라고 말씀하셨듯이 언뜻 들으면 목숨이 먼저일 듯 싶은데 마음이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을 봅니다. 마음이 움직여야 그 다음의 것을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마음을 다하여 몸을 움직여서 우리 삶 속에서 말씀을 따라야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소돔에서 지체할 수밖에 없겠지요. 결국은 천사가 손에 이끌려서 롯을 인도하는 것을 봅니다. 이렇게 억지로 끌려나가는 롯을 봤을 때에 우리도 똑같은 신앙생활 하는데요. 어떤 사람은 억지로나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서 이끌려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너무 사랑해서 자발적으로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사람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롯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해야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지를 본문 17절에 말씀합니다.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돌아보지 마라. 돌아보지 마라의 원어의 뜻을 보니까요, 뒤에 더 이상 관심을 두지 말라 이런 뜻이더라고요. 참 저도 은혜가 되었는데요. 롯이 그렇게 지체했던 이유는 아직도 소돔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우리도 어떤 거에 앞을 향해 나감에 있어서 뒤에 것에 관심이 있다면 과연 앞을 향해 나갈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달리기 할 때 우리 계주 보면 어떻습니까? 돌아서서 바톤을 받기 전까지는 절대로 앞으로 나가지 못한 것을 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무언가를 향해서 나아가고자 할 때에 뒤에 관심이 있다고 한다면 그만큼 지체가 되어지는데요. 여러분의 관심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언제나 생명에 있습니다. 우리가 생명이 아닌 것에 관심을 두었다면 그것을 과감하게 잘라내고 돌아서야 하겠습니다. 또 그 다음으로는 들에 머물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머문다는 것은 주춤한다거나 제자리 걸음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믿음의 사람에게는 잠시 쉬었다 간다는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저기 여기서 한 가지 깨우침이 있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제가 이제 새로운 직장에 들어가게 되면서 일이 바빠지게 되어지고 또 아무래도 많이 외워야 될 것도 많다 보니까 줄이는 건 잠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잠을 하루에 4시간, 5시간씩 이렇게 자게 되었는데요. 두 주간 동안에는 잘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3주째가 되어지니까 입안에 좀 혓바늘이 돌기 시작하면서 음식 먹기도 쉽지가 않았고 또 매일매일 이렇게 긴장 속에 하다 보니까 체력이 조금 떨어지는 듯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회 오는 게 조금 버겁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일이 익숙해질 때까지는 수요 예배는 집에서 드려야 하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화요일 날 기도를 하는데요. 아버지께서 저에게 깨우침 주시기를, 나는 너에게 축복으로 직장을 주었는데 내가 준 축복으로 인해 너가 오히려 나를 사랑함이 소홀하면 되겠니? 라는 말씀을 해주신 듯 했습니다. 저는 순간 정말 당황을 했고요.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그것은 왜였냐면 내가 아버지를 서운케 했다는 먼저 마음이 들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예배당에 꼭 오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때 제 마음의 자세를 제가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버지 앞에 내가 이렇게 축복 가운데 고백했던 적이 얼마나 되었다고, 참 감사하다고 고백한 적이 얼마나 되었다고 인해 내 마음에 간사한 내 마음을 보면서 아버지 앞에 죄송한 마음이 들었는데요. 그러고 나니까 더 이상의 갈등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아버지께 감사한 것은 이렇게 무지한 나에게 또 깨우쳐 주셔서 갈 수 있는 내가 되게 해주시면 참 감사하다라는 마음이 들면서 결국에는 마무리 기도는 감사로 마쳐졌는데요. 여러분, 신앙생활 함에 있어서 머문다는 거, 멈춘다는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잠시도 내가 쉬어야겠다 그런 생각은 절대 우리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혹여 우리 가운데 머물고 있는 모습은 있지 않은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산으로 올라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올라가야 합니다. 자, 기도의 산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말씀의 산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또 예배의 산으로 올라가야 할 것입니다. 헌신의 산, 섬김의 산, 이렇게 우리는 항상 높은 곳을 향해 올라가야 할 것입니다. 신앙은 결국은 홀로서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성령님께서 절대로 혼자 가게 두지 않지요.
그러면서 매일매일 아주 조금씩이라도 우리가 변화가 되어 간다는 거, 올라가는 것이 내 생명을 보존하는 길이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범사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야 할 것입니다. 생각하는 거, 또 말하는 거, 또 행하는 거, 마음 쓰는 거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두가 자라나야 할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돔성은요, 자기의 정욕, 또 물질의 풍요, 세상의 욕망에 불타는 도시를 말하고 있습니다. 소돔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올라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나의 소돔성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떤 것과 생명을 바꾼다 말입니까? 세상에 생명보다 귀한 것은 아무것도 없는 줄 압니다. 살아가는 수단에 불과한 우리 세상의 목적을 두지 맙시다. 날생자에 명령할 명, 살아라고 명령한 하루하루의 생명이 오늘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주신 이 생명을 생명답게 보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 독수리 날개친 것 같이 저 높은 곳을 향해 날마다 매진할 수 있는 저나 여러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